자, 칠백십팔 번. 자, 코사인 제곱 x. 여기 코사인 제곱 x가 있고 여기 사인 제곱 x가 있어. 하나로 통일을 해주자. 뭘로?
사인
사인으로. 그럼 코사인 제곱 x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사인 세타가 이에이 이야. 이렇게 얘가 모든 실수 세타에 대하여 항상 성립한다 그랬어. 그러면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되거든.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 사인 세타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. 그럼 봐봐. 세타가 어떠한 값을 갖더라도 이 어, 사인 세타 값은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의 값만 갖잖아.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바뀌는 거야. t제곱 플러스 사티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언제? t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에서, 이런 얘기야. 근데 얘 꼭지점이 어디니? 마이너스 이 얼마지? 이해 가니 말? 그러니까 여기다 플러스 사하고 여기다 마이너스 사를 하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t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되잖아. 얘를 그래프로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되지. 여기가 t축, 여기가 y축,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에서 꼭지점이 어디 있어? 마이너스 이 얼마에 있어. 그러니까 이렇게 돼도 당연히 되겠지. 이렇게 있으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 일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다 양수잖아. 그렇지? 어, 이렇게 있어도 되지만 어떻게 있어도 되냐? 이렇게 있어도 된다. 이렇게. 이렇게 있어도. 여기서 음수지만 일 이상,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에서도 다 양수잖아. 이해가니? 그러니까 판별식으로 풀면 되겠냐 안 되겠냐? 얘는 판별식 D가 음수고 얘는 판별식 D가 양수인데. 그지? 안 된다고. 뭘로 풀어야겠냐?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위로 커지잖아. 커져. 증가하잖아. 여기 구간에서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에서는 모든 함수가 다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. 함수값이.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으로 해결을 해야 돼. 자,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. 여기에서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 대입해봐. 일, 마이너스 일 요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에이구만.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에이 얘가 어째?
영보다 크거나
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에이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러므로 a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지.
되니? 이의 최소값 뭐야?
이.
최소값은 이가 되는 거야. 이. 이.